해당 사업은 중앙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정신재활시설 생명의 터가 함께합니다.
시설 퇴소인의 지역사회 거주지원 사업은 시설에서 지역사회 자립생활로 전환되는 정신장애인에게 퇴소 전부터 체계적인 준비를 거쳐 퇴소 후 안정적으로 지역사회 자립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중앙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지원을 받아 2022년 7월부터 2025년 7월까지 3년 기획사업으로 진행됩니다. 현재 2년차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차 년도는 대전 지역 정신재활 생활시설, 공동생활가정, 이용시설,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정신건강 핵심 인프라 7개 기관이 공동으로 사업을 주관하여 진행하였고, 2차 년도는 12개 기관 컨소시엄, 3차 년도는 15개 기관 컨소시엄으로 확대하여 사업을 주관합니다. 이러한 핵심 인프라 기관이 정신건강 서비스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시설 퇴소 정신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안정적으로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대전시 정신재활시설 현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서구 11개소, 유성구 7개소, 중구 6개소, 대덕구 5개소, 동구 2개소로 총 31개소의 정신재활시설이 있습니다. 이 사업의 지원 대상은 시설에서 자립에 대한 욕구가 있거나 지역사회 자립생활이 필요한 정신장애인, 지역 자립생활 중 응급위기 상황으로 재입소 또는 재입원 우려가 높은 정신장애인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립생활이 가능한 시설 정신장애인의 지역사회 자립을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지역사회 거주를 위해 필요한 생활지원, 사례관리, 위기대응 지원 등 통합지원체계 구축을 통해 지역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설에서 지역사회 자립생활을 위한 지원 절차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퇴소 준비 훈련입니다. 시설에서 자립에 대한 의지 및 욕구를 파악하고 자립을 위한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시설 퇴소 전 자립에 대한 충분한 준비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두 번째는 체험홈 경험입니다. 자립 준비 훈련 중 체험홈을 통해 스스로 자립생활을 단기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세 번째는 지역 전환 의뢰 과정입니다. 이후 거주지가 확정된 퇴소 예정인 정신장애인이 지역사회로의 전환을 위해 퇴소 계획을 세우고 핵심 인프라 기관의 의뢰, 협조 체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력 체계를 구축합니다.
네 번째는 초기 지원 단계 지원입니다. 시설에서 지역사회 자립생활로 전환하여 진입한 정신장애인이 지역의 우리네 이웃으로 안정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핵심 및 주변 인프라 기관 돌봄 체계가 즉시 가동되고, 아울러 지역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통합 돌봄 사례관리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다섯 번째는 집중 지원 단계 지원입니다. 정신장애인이 지역에서 안정적으로 적응하고 우리네 이웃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역 적응, 주거관리, 보건의료, 전문교육, 자조모임 등을 지원하고 개별적으로 정신적 건강, 신체적 건강, 여가취미, 금전관리에 개별 맞춤 서비스가 단계적이고 지속적으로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사회에서 안정적으로 유지 단계입니다. 안정적인 지역사회 자립생활을 위해 다양한 기관과의 접촉 및 등록을 하여 소속을 통해 규칙적이고 활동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시설에서 지역 자립을 위한 세부 지원 서비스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시설 퇴소 전 지역 자립 훈련, 건강관리, 집안관리, 취미 여관 활용, 금전관리 등. 거주 환경 개선을 위한 지원, 물품 및 생필품 지원, 집수리비 지원, 의료비 지원, 응급치료 및 방역 관련 지원, 동료 지원과 자립동료 지원, 자립경험 공유, 여가활동 지원, 자조 모임, 핵심 인프라 구축, 정신재활시설, 정신건강복지센터, 주변 인프라 구성, 대상자 가족, 동료, 이웃, 동료 지원가, 관공서, 복지관 등, 지역 네트워크 형성, 지역사회 재활기관 연계, 취업기관 발굴 및 연계, 주거관리 지원, 월임대비 및 관리비 지원, 전문 교육훈련 지원, 지역 전문 재활교육, 학업, 기술훈련 등.
본 영상은 시설에서 지역사회 자립생활로 전환되는 대상자에게 퇴소 전부터 체계적인 준비를 거쳐 퇴소 후 안정적으로 지역사회 자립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해당 사업은 중앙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정신재활시설 생명의 터가 함께합니다.